약 1km.
자, 여러분 오늘도 캠핑을 가는 건 아니고 답사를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충북에 있는 옥천으로 갑니다. 여러분, 그 옥천에 있는 버뮤다 삼각지대라고 이제 옥천 허브가 있는데, 그 옥천 허브가 있는 옥천으로 갑니다. 여러분, 지금 영상은 제가 첫날에 찍었는데 고프로 영상이 날라가가지고 둘째 날 다음날 새로 찍고 있습니다. 하여튼간에 서대구 IC 타고 충북에 있는 옥천으로 답사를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수준 높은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옥천에 있는 버뮤다 삼각지대로 가는 투섭입니다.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제가 봤을 때 오우, 똑같아요 아저씨가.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아, 여기 좋은데? 여기도 멋집니다. 여기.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지나가 지나가. 금강? 용암이란 동네에 아주 괜찮은 임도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뒤늦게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용암같이 뜨거운 불꽃 남자 투섭입니다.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햇살이 확 드는데. 자, 여러분 날씨가 오늘 상당히 좋습니다. 바람도 한 점 없고, 아, 이런 날 캠핑을 딱 가긴 해야 되는데 오늘 답사를 갈 생각으로 와가지고 장작도 안 사고 심히 고민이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오우씨, 사고 나겠네. 씨. 자, 여러분 오늘 뭐고, 아, 길이 왜 이따구로 돼 있노? 자, 여러분 오늘 목적지 근방에 도착을 해가지고 이제 고속도로에서 내렸는데 휴게소에서 내렸습니다. 길이 희한해가지고 휴게소에서 아마 오늘의 그 포인트까지 빠져가지고 나가는 길인 것 같은데 희한합니다. 휴게소에서, 아, 휴게소 IC가 있네. 희한하네. IC 희한하네. 하여튼간에 일단은 요 금강 IC입니다. 여러분 휴게소 안에 IC가 있습니다. 햄버거 하나 먹고 가야 되나, 배고픈데. 하여튼간에 여기 휴게소를 들어와가지고 IC를 또 지나가는 건 처음인데 요 금강 IC 왔습니다. 여러분 여기 지나가가지고 오늘 박지까지 얼마 안 걸립니다. 나가다가 혹시나 뭐 롯데리아, 버거킹은 당연히 없겠지만 햄버거나 있으면 빵이나 있으면 한 개 먹고 사들고 오늘 포인트로 가보겠습니다.
6,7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금강 멋지네. 금강. 이거 IC가 이렇게 좁아가지고 차가 많으면은 감당이 될란가 모르겠네. 하여튼간에 일단은 오늘의 포인트 가가지고 영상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오늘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스팟에 도착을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여기 와서 캠핑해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별로 좀 꼴보기 싫은데, 아, 너무 뻥 뚫려 있어 가지고, 아, 여기 좀 캠핑하는 사람 좀 있긴 있습니다. 지금 있긴 있는데 지도에서 본 거보다는 뭐 그렇게 막 노지 느낌은 나진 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차로 밖에 추우니까 차로 한 바퀴 싹 돌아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차가 딱 서 있는데 안에서 뭘 하고 있나? 자, 여기 텐트 두 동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알방으로 온 것 같은데 차로 한번 밀어볼까요, 저거? 아, 이거는 또 목적지 이거 아이가? 아, 여기 아니네요. 가는 길에 있었는데 길을 잘못 들었나? 하여튼 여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딱 만만해가 캠핑하기 딱 좋은 곳인데 뭐 길을 내비가 좀 희미한데 지금? 아, 요로 내려오는 게 아니고 좌측으로 가야 되네. 자, 여러분, 여기는 오늘 찍은 포인트가 아니고 가는 길에 있었습니다. 중간에 코너 속에 코너 가다가 하나 걸렸습니다. 근데 뭐 나쁘진 않긴 한데 여기 가다가 보면은 오늘 제가 지도에서 본 약간 프라이빗한 노지가 나올 것 같습니다. 밑으로, 아, 여기도 가는 길이 있는데, 상당히 험하네. 그래요. 길은 험해야지 또 갈맛이 나지. 오. 뭐 그래, 험하지 않습니다. 이거 뭐 이륜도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뻔이네. 여기도 약간 노지라기보다 약간 한탄강이나 이런 데 있는 유원지 같은 그냥, 오우, 그런 유원지 같은 느낌입니다. 아, 이 지도에서 본 것보다 생각보다 좁네. 저 건너편에도 아까 여기 지금 물 건너서 건너편에도 차가 있던데, 아, 물 건너서 갔구나. 아, 물 건너면 갈 수 있구나. 일단은 나가서 체크를 한번 해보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아, 자, 여러분, 저 물이 별로 안 깊어가지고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앞에는 아저씨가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좀 널찍하게 괜찮네. 야, 여기 좋은데. 자, 여러분, 여기는 뒤쪽에 민가도 없고 뒤쪽에도 산이고 앞에는 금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금강. 야, 여기 멋진데. 오늘 근데 생각보다 늦게 출발해가지고 한 세 군데, 네 군데, 한 제가 다섯 군데, 여섯 군데, 일곱 군데를 찍어놨는데 다는 못 돌 것 같고, 아우 씨, 한 두세 군데만 돌아도 오늘 성공인 것 같습니다. 아, 멋진데 이게?
뒤에 민가도 없고 산 딱 있고, 와, 죽이네. 자, 여러분, 오늘 첫 번째 답사지인데, 와, 여기도 멋집니다. 여기 다 안쪽에 들어오니까 자리도 뒤쪽에도 산이라 가지고 뭐 민가랑 걸거치는 것도 없고 멋집니다. 여기 딱 진짜 넓어가지고 저번에 괴산 갔을 때랑 비슷하긴 한데, 괴산도 좋긴 한데 뭐 여기도 좋습니다. 아, 오늘 근데 장작이랑 캠핑할 준비를 안 해가지고 아쉽긴 한데, 아, 여기도 아, 멋집니다. 아, 근데 지금 역광이라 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자, 여러분, 이제 이거 확인을 했으니까 두 번째 오늘의 답사지로 포인트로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오늘 좀 일찍 나왔어야 되는데, 아, 캠핑할까 답사 갈까 민기적거리다가 좀 늦게 나와가지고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지체됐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진짜 만만하게 오기 좋을 것 같습니다. 단체로 우르르 와가지고 하기. 앞에 보면 도강도 할 수 있습니다. 물이 얕아가지고. 다른 두 번째 목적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아이고, 자, 여러분, 두 번째 노지는 또 실패입니다. 여기 내려가는 길이 막혀 있어가지고 내려가지 못합니다. 여기 약간 전원주택 단지 같은 뭐 그런. 자, 여러분, 여기는 실패인 것 같습니다. 내려가는 길이 없네요. 아까 처음 가던 데가 제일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요 제가 좀 거리가 있어가지고 지금 제가 찍어 놓은 데가 생각보다 거리가 다 있어가지고 해지기 전에 가려고 제일 가까운 데로 왔는데 여기는 실패네요. 일로 계속 올라가면 산이라서 뭐 없습니다. 아, 밑에 할 때는 많은 것 같은데. 산업특구 여기로 올라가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차를 돌리겠습니다, 여러분. 올라가면 뭐 있을란가? 저 또 궁금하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아, 일로 가면 좀 길은 이쁠 것 같은데 올라가는 길이 있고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도를 보면은 올라가는 길은 가다가 딱히 뭐 없는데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지금 왔다 갔다 할 때가 아닌데 빨리 다음 목적지를 가야 되는데 일단 빠르게 들어갔다가 뭐 없으면 나오겠습니다, 여러분. 길은 뭐 가다가 뭔가 한 게 나올 것 같은 길이긴 한데, 그냥 임도길이네요, 임도길.
자, 여러분 뭐 별거 없습니다. 괜히 들어왔네. 반대쪽으로 나가는 길이 있을란가 모르겠네. 들어온 김에 끝까지 들어갔다가 돌려서 다음 포인트 한 군데만 더 가보고 심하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뭐 돌 캐는 곳인갑네. 차를 여기서 돌려야 되겠네. 아, 여기 옆에 여기도 좋은데 여기도 캠핑해도 될 것 같아. 아, 밭이네 여기는. 나무가 멋집니다, 여러분. 자, 마지막 오늘의 포인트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기 갔다가 안되면 되고 오늘 어차피 뭐 심화 할 거니까 답사만 갔다가 복귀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앞에 강아지가 또 뛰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빨리 가, 빨리 가. 개들은 항상 삐딱하게 뛰네요, 여러분. Dog walk. 아니, 빨리 가라고. 짖지 말고 내 저쪽 갈게. 귀엽네, 새끼. 자, 여러분 귀여운 강아지를 보고 계십니다. 아니, 짖지 말고 빨리 가라니까. 근데 지금 천천히 가고 있잖아. 자, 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목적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목적지는 또 동네 똥개가 반갑게 맞이해주면서 하고 있는데, 여기도 뭐 딱히 좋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여기는 길이 잘 나 있으니까 끝까지 가보고 안 되면 오늘은 여기서 접겠습니다. 헤이! 확실히 여름에는 초록초록한데 겨울 되니까 뭔가 쓸쓸한 느낌이 낙엽도 지고. 이거 멋지네 여기. 5대 임도 안내도. 아, 임도가 있으면 또 안 들어갈 수가 없는데 오늘은 밤이니까 좀 있으면 산사태 취약지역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캠핑을 한번 조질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찍은 목표는 여기인데, 또 물이 여기도 내나 지금 여름에 비 오고 나서 물을 수위를 막아가지고 수문을 막아가지고 어디 댐이든 다 물이 꽉 차 있습니다. 아, 여기는 댐이 아닌데 강인데, 금강. 자, 여기는 댐인가 여기? 강인가 모르겠네. 자, 여러분 여기도 내나 금강입니다. 금강. 댐이 아니고. 근데 여기도 물이 많이 찼네. 원래 여기 밑에까지 길이 있고 좀 공터가 살짝 있었는데 하여튼간에 오늘 제가 마지막으로 본 데는 여기인데, 그래도 여기 차 대놓고 캠핑하면 뭐 나름 느낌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넥스는 못 칠 것 같아도 텐트 하나 치고 하면은 될 것 같은데, 오늘 날씨 따뜻하다고 캠핑 한다고 깝쳤는데 밤 되니까 춥습니다. 지금 온도가 오늘 지금 한 5도 4도 정도 되는데 오늘 따시다고 캠핑 하려고 했는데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지금 온도 한 4도 정도 되고 최저가 한 영하 4도까지 떨어진다고 하니까 오늘은 여기서 그만하고. 여기 마을이 있었나 봅니다. 이게 석탄리라고, 석탄리인데 물에 잠겼네. 약간 그 아틀란티스 같은 그런 느낌인가, 물에 잠긴 도시. 하여튼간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캠핑을 하려고 했으나 한 박자 쉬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옆에는 뭐 공사를 하고 계십니다. 또 합이 이쁘네. 자, 여러분, 아까 저를 반겨줬던 강아지인데 또 기 나와가지고 짖고 있습니다. 사람이랑 놀고 싶긴 한데 겁쟁이라 가지고. 똥구멍 멍멍멍 간다.
The next day.
자, 여러분, 오늘은 다음 날입니다. 다음 날. 어제 영상을 찍다 보니까 너무 늦게 가가지고 영상을 많이 못 찍은 것 같아가지고 제가 또 지도를 보다 보니까 여기 근처 대구근교 용암이란 동네에 아주 괜찮은 임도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뒤늦게 볼일을 보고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간에 오늘은 용암에 있는 임도를 한번 탐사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남대구에서 오셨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잠깐만요.
될까요?
아니요, 요금 뜨면은, 요금 뜨면 더 되면 됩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네, 계산하시면 됩니다.
카드가 잘 안 되나? 왜 그렇지? 카드가 안 되네. 나중에 현금으로 교체하세요. 예. 일단 이제 차다 많이 드릴게요. 예, 죄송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세요. 자, 여러분, 멍청하게 지금 하이패스로 들어왔다가 잘못 봐가지고 무인정산 그 게이트로 들어가가지고 이런 적이 처음인데, 하여튼간에 카드 하다가 안 돼가지고 나중에 돈을 내기로 했습니다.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오늘의 목적지 임도 초입을 지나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 빡시거나 뭐 그렇지는 않을 것 같고 삼삼하게 다녀오기 좋을 것 같은 임도였습니다. 아까 지도로 봤을 때는 거리가 그렇게 길지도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뒤늦게나마 올라왔습니다. 네, 해가 지고 있어가지고 어두워지면 무서울 것 같은데.
무섭기보다 추울 것 같습니다. 지금 9도인데 원래 산속에는 해가 지면은 온도가 급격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앞에 요 오른쪽 길도 어차피 왼쪽 길이랑 만나기 때문에 굳이 절로 갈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이 길은 전기도 다 깔려있고 위에 사람이 사는지 전기가 깔려있네요. 아, 근데 생각보다 거리가 얼마 안 되겠다. 여기는 좀 길어야 재미나긴 한데 여기는 생각보다 짧습니다. 지금 지도에서 제 아이콘이 지나가는 거 보니까 금방 후딱 갔다 올 것 같습니다. 요 갔다가 만약에 시간이 괜찮으면은 제가 또 옛날에 가던 데 캠핑을 안 해봤지만 가던 데가 있는데 거기도 좀 멋지기 때문에 거기도 한번 갔다가 복귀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어이씨, 자꾸 에어컨이 켜지노? 자, 아까 그 길이 요쯤에서 만나는데, 아, 옆에 길이 있네. 여기서 만납니다. 근데 여기 길이 거의 뭐 죽은 길이네. 풀 달아 있고. 하여튼간에 어제는 제가 옥천 갈 때 너무 늦게 출발해가지고 원래 캠핑을 할까 청송에서 제가 찾아놓은 데가 있어가지고 청송이나 아니면 옥천이나 뭐 괴산 요쪽에서 캠핑을 해볼까 싶어가지고 좀 민기적거리다가, 오, 경사보소. 오, 하지만 합의는 갈 수 있습니다. 하여튼간에 제가 캠핑을 하려고 좀 민기적거리다가 좀 피곤해가지고 제가 어제 그 전날 캠핑이 아니고 편집을 하다가 5시 넘어서 잠이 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피곤해가 오늘 답사만 좀 찍어놓은데 해볼까 싶어가지고 좀 늦게 출발을 해가지고 몇 군데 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겨울이라 가지고 해가 빨리 져가지고 많이 둘러보질 못했는데, 여기 생각보다 길이 경사가 좀 있습니다, 여러분. 와, 겨울엔 여기 못 지나가겠네. 어우, VDC가 막 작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여기 미끄러워가지고. 낙엽 때문인가? 와, 딱 그 겨울산의 정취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턱! 아, 햇살이 쫙 드는 게, 아, 여기서 흙길이네? 심도길 흙길. 아, 여기도 분위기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도 옆에.
역시 임도는 흙길로 돼 있어야지 여기 느낌이 좀 사는 것 같습니다. 오, 위에 근데 마을이 진짜 마을이 아니고 집이 있는가, 전기가 끝까지 연결돼 있네요. 꼭대기까지. 아, 근데 여름에 와도 좋을 것 같네 여기. 여름에 뭐 산 다 좋지 뭐. 이거 낙엽 때문에 혹시나 또 슬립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오, 차가 있네. 산 타러 가셨나? 아우, 임도 느낌 납니다 여기는. 조심조심. 혹시나 유실된 곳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기가 먹먹하게 이컬도 한번 해주고. 오, 길이 조금, 아, 여기 밭이 있네요 왼쪽에. 무슨 밭인지 모르겠는데 밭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앞에 컨테이너도 있고. 역시 높이 올라온 view가 멋집니다. 요거를 임도 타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요걸 풀 버전으로 제가 no 편집으로 편집 없이 한번 올리는 것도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가을 정취를 물씬. 아, 대리마 랜선 임도 투어. 투섭의 랜선 임도 투어. 와, 이 산골짜기 느낌 물씬 나는데?
끝인가요, 여기가? 자, 지도상에 보이는 길은 거의 다 와갑니다. 우리 합의 요쪽에 사진 한번 찍을까? 합의? 와, 멋지네 여기. 야, 여러분 여기 경치도 좋고, 근데 카메라 안 당기네요 역시. 자, 여러분 이제 지도상에 나온 길은 여기서 끝인데 더 내려갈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 길은 아마 있겠죠. 옛날 길이니까 반대쪽으로 나오는. 내려가는 걸 보니까 반대쪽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이 반대쪽으로 나오면 어디가 나올지 궁금하긴 한데. 응? 여기 저번에 온 데랑 비슷한 것 같은데? 그렇진 않겠죠. 처음 왔으니까. 생각보다 길지도 높지도 않아가지고 금방 올라갔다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아, 히터를, 무시동 히터를 사야 되나? 그래서 산속에 또 이 겨울에 산속의 색감을 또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아, 요런 데 딱 차 세워놓고 캠핑하면 지겠는데? 아, 여기서부터는 또 포장도로네. 이제 거의 내려왔구나. 자, 여러분 별거 없습니다. 그냥 임도입니다. 저는 임지섭이고요. 아, 근데 임도인데 자갈을 싹 잘 깔아놨네 진짜. 다시 올라가네? 지도를 한번 볼까?
자, 여러분, 차 이제 낙엽을 바스락바스락 밟고 지나가는 소리가 엄청 좋습니다. 아, 여기도 널찍하게 치기네. 합의가 사륜이 좀 똑똑했으면 더 험한 곳을 좀 이렇게 치대 볼 건데 혼자서는 무리입니다, 여러분. 어우, 아, 길이 잘 돼 있어가 좀 안 돼 있는 게 좋긴 한데. 뭐고? 아이씨, 조졌네. 막 다른 길이네. 아우, 자, 여러분, 여기서 차는 돌리는 거 빡셀 것 같고 제가 뒤로 빼가지고 넓은 데서 차를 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야, 근데 막 다른 길이면 캠핑에도 누가 올 사람도 없고 기가 막히겠는데? 자, 여러분, 오늘의 임도 투어는 출구가 없는 임도 투어였습니다. 자, 여러분, 가다가 해 안 지고 시간이 좀 남아있다 싶으면 제가 옛날에 갔던 그 아주 멋진 장소가 있는데 거기가 진입이 가능한지 모르겠는데 거기를 한번 갔다가 시간이 되면은 복귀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나가는 거 똑같으니까 영상 끄겠습니다, 여러분.